매주 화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차앤황티비에서 초대 가수와 아마추어 힐링 노래 자랑 실시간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 벤치님들, 유치님들의 많은 참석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장소 차성현 라이브 카페 문의전화 공오일오오삼 공공공사 감사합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차앤황티비에서 초대 가수와 아마추어 힐링 노래 자랑 실시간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 벤치님들, 유치님들의 많은 참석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장소 차성현 라이브 카페 문의전화 공오일오오삼 공공공사 감사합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차앤황티비에서 초대 가수와 아마추어 힐링 노래 자랑 실시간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 벤치님들, 유치님들의 많은 참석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장소 차성현 라이브 카페 문의전화 공오일오오삼 공공공사 감사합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차앤황티비에서 초대 가수와 아마추어 힐링 노래 자랑 실시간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 벤치님들, 유치님들의 많은 참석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장소 차성현 라이브 카페 문의전화 공오일오오삼 공공공사 감사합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차앤황티비에서 초대 가수와 아마추어 힐링 노래 자랑 실시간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